우리의 신념 중 완전히 참인 것은 없다. 모든 신념에는 적어도 일정 부분 모호함과 오류가 포함되어 있다. 신념을 보다 참에 가깝게 만들기 위한 방법은 이미 잘 알려져 있다. 모든 관점을 경청하고 관련된 모든 사실을 확인하며 자신과 반대되는 견해를 가진 사람들과 논의하면서 자신의 편견을 통제하고 부적절한 가설을 과감히 폐기할 준비를 갖추는 것. 이것이 바로 그 방법이다. 이러한 방법들은 과학에서 실천되고 있으며, 바로 그러한 실천을 통해 인류는 과학적 지식을 구축해왔다. 진정한 과학적 태도를 지닌 과학자는 누구나 현재 과학적 지식으로 간주되는 것조차도 발전하는 과정 속에서 반드시 수정이 필요할 것임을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대부분의 실질적 목적을 수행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진리에 가깝다. 오직 과학에서만 진정한 지식에 가까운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으며, 과학자들은 항상 유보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끊임없는 의심 속에서 연구를 수행한다. 그러나 종교와 정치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이 펼쳐진다. 이 두 영역에서는 아직까지도 과학적 지식에 가까운 것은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독단적인 의견을 가지는 것이 필수적인 것처럼 여겨진다. 그리고 그러한 독단은 기아, 감옥, 전쟁과 같은 수단으로 뒷받침되며 다른 의견과의 논리적 경쟁으로부터 철저히 보호받는다. 만약 사람들이 종교와 정치에 대해 잠정적 불가지론적 태도를 가질 수만 있다면 오늘날 세상을 병들게 하는 악의 십분의 구는 사라질 것이다. 전쟁은 불가능해질 것이고 어느 한쪽도 완전히 옳을 수 없으며 결국 양측 모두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박해는 중단될 것이고 교육은 사고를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삼게 될 것이며 더 이상 사고를 제한하는 것이 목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또한 사람들은 더 이상 권력을 가진 자들의 비이성적 교리를 추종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업무를 수행할 능력을 기준으로 직업을 얻게 될 것이다. 즉, 이성적 의심만 확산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유토피아를 실현하기에 충분할 것이다.